제21대 총선 서울 강북구 갑 후보 기본정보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전준호 후보 1971년 2월 15일생입니다. 경력은 현 더불어민주당 강북갑 지역위원장, 전 박원순 서울시장 비서실장입니다. 직업은 정당인입니다. 전과는 없습니다. 재산 신고액은 14억 8,620만 5천원입니다. 최근 5년 동안 세금 납부액은 1,106만 7천원입니다. 세금 체납액은 0원입니다. 주택 및 건물은 본인이 0.5채, 배우자가 1.5채, 아버지가 0.5채, 어머니가 0.5채 가지고 있습니다. 미래통합당 정양석 후보 1958년 11월 25일생입니다. 경력은 현 18대, 20대 국회의원, 전 자유한국당 원내수석 부대표입니다. 직업은 정당인입니다. 전과는 없습니다. 재산 신고액은 20억 9,541만 5천원입니다. 최근 5년 동안 세금 납부액은 4,126만 1,000원입니다. 세금 체납액은 0원입니다. 주택 및 건물은 본인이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. 민중당 김은진 후보 1964년 10월 5일생입니다. 경력은 현 민중당 공동대표, 현 국민주권연대 공동대표입니다. 직업은 건설 노동자입니다. 전과는 없습니다. 재산 신고액은 2억 4,369만 2천원입니다. 최근 5년 동안 세금 납부액은 2,080만 7천원입니다. 세금 체납액은 0원입니다. 주택 및 건물 보유는 없습니다. 무소속 성계선 후보 1955년 2월 2일생입니다. 경력은 전 강북구청장 후보 출마, 현 충무공 이순신 장군동상 독도 건립추진위원회 대표이사입니다. 직업은 음악인입니다. 전과는 없습니다. 재산 신고액은 2억 2,500만 원입니다. 최근 5년 동안 세금 납부액은 60만 원입니다. 세금 체납액은 0원입니다. 주택 및 건물 보유는 없습니다. 배달의 총선.